네, 안녕하세요. 고나입니다. 오늘은 요일 대회, 일요일 삼 차 대회 와 있고요. B코스인 통도파인이스트 씨씨를 한번 쳐볼 거, 겁니다. 오늘도 일 번 홀부터 십팔 번 홀까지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 번 홀은 삼백삼십일 미터 파포홀이고요. 내리막이 있고 약간 맞바람이 있습니다. 코스가 좀 넓어서 한번 자, 자신있게 드라이버 쳐볼게요.
Good shot, good shot.
남은 거리는 팔십 미터입니다. 오르막이 삼, 오 미터 정도 있고 맞바람이 있어서 저는 구십 미터 보고 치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거리는 좌측 두 컵, 남은 거리는 사 미터, 좌측 두 컵 한번 쳐볼게요.
이 순간 성공하셨군요.
나이스 버디. 네, 다음은 삼백칠십이 미터의 파포홀이고요. 왼쪽에 언덕이 있어서 좀 자신있게 드라이버 쳐도 될 것 같습니다. 드라이버 잘 보냈고요. 남은 거리는 백 미터입니다. 지금 핀 위치 보면은 그 주변은 평평한 것 같아서 근처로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탄한 데를 못 보내면서 우측 두 클럽이 남았습니다.
이쪽으로 치시면 돼요.
한번 잘 쳐보도록 할게요.
나이스 파요.
네, 다음은 백육십구 미터의 파, 파쓰리 홀입니다. 저는 팔 번 아이언으로 크면은 좀 어려울 것 같아서 핀보다 좀 짧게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짧게 공략한다는 뜻은 아니었고요. 어프로치 잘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파파이브 홀 사백구십오 미터입니다. 뒷바람 있고 내리막 살짝 있어서 한번 드라이버 멀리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거는 좀 자존심이 용납하지 못하는 멀리건입니다. 다시 한번 쳐볼게요. 네, 드라이버 일단 잘 보냈고요. 다음은 이백십칠 미터의 뒷바람이 살짝 있습니다. 월, 한번 오늘 삼 번 아이언 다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할게요. 아, 나가지 않은 게 정말 다행입니다. 핀이 좀 위치가 애매한 곳에 꽂혀 있는데 핀 왼쪽으로 보낼 수 있도록 한번 쳐볼게요. 오십 미터 치겠습니다. 어쨌든 쓰리온에 성공했고요. 버디 펫은 좌측 두 컵 한번 쳐볼게요. 나이스 버디. 네, 다음은 삼백사십구 미터의 파포홀입니다. 드라이버 한번 쳐볼게요. 네, 다음은 러프에서 한 백 미터 쳐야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쳐볼게요.
네, 다음은 우측 벙커 거의 똑바로라고 생각하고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버디. 네, 지금 삼백구십 미터의 파포홀이고요. 오르막이 좀 있습니다. 한번 드라이버 쳐보도록 할게요. 드라이버 왼쪽 벽 맞고 잘 나왔고요. 저는 피칭으로 백사십 미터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잘 보냈고요. 똑바로 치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다음은 오백삼십삼 미터의 파파이브 홀이고요. 오르막이 삼십 미터나 됩니다. 그래서 마음을 비우고 쓰리온 한다는 생각으로 차근차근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쓰리온이라 오 번 아이언으로 잘라가겠습니다. 네, 다음 피칭 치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냈고요. 남은 거리 팔 미터 우측 두 컵 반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이스! 음, 네. 다음은 백오십삼 미터의 파쓰리 홀인데요. 내리막이 십칠 미터가 있습니다. 저는 백사십만 친다는 생각으로 구 번 좀 부드럽게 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부드러웠나? 거리를 너무 의식한 나머지 좀 짧았습니다. 이십 미터 어프로치 쳐볼게요.
전반 마지막 홀 삼백오십육 미터 파포홀입니다. 드라이버 쳐보도록 할게요. 아, 어, 다행히 좀 잘못 맞았지만 잘 살아 들어왔습니다. 저는 러프에서, 어, 팔십사 미터인데 러프에서 칠십 미터 친다 생각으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방향이 좀 아쉬웠지만 좌측 네 컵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Nice birdie.
아, 나이스 버디. 네, 전반 육 언더라는 좋은 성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후반 이어서 해보도록 할게요. 삼백사십 미터 파포홀이고요. 맞바람이 살짝 있는데 거의 없다고 보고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다음은 오십육 도로 구십 미터 친다 생각하고 치도록 하겠습니다. 백스핀 많이 나오면서 좀 짧았는데요. 자리는 좋은 것 같습니다. 좌측 반컵 쳐보도록 할게요.
Nice 버디. 축하합니다.
나이스 버디. 다음은 백칠십이 미터 파쓰리 홀이고요. 칠 번 아이언으로 쳐보도록 할게요. 아, 아, 오늘 파쓰리에서 좀 제대로 뒷땅 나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사십 미터 어프로치 잘 보내보도록 할게요. 네, 좀 이상에 처한 것 같습니다. 좌측 세 컵 내리막 한번 쳐볼게요.
네, 좀 아쉬운 보기를 기록했고요. 다음 사백육십칠 미터 파파이브 드라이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광명소리 단풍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마지막 멀리건 사용.
네, 일단 슬라이스 바람이 좀 많이 세서 나갔던 것 같고요. 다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아이언으로 한번 쳐볼게요. 네, 잘 보냈습니다. 다음은 이십오 미터 어프로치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글
나이스! 네, 다음 삼백십오 미터 파포홀이고요. 드라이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지. 네, 매우 이상하게 맞았지만 그래도 잘 갔습니다. 다음 칠십칠 미터 쳐보도록 할게요. 네, 다음 십이 미터 어프로치 쳐볼게요.
세요.
네, 다음은 삼백칠십팔 미터의 좌 dogleg 홀입니다. 한번 드라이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으. 아, 운이 아주 좋았던 것 같습니다. 드라이버 백스핀 삼천 아니었으면은 바로 오비가 났을 것 같네요. 남은 거리는 백사십이 미터에 오르막이 팔 미터 있어서 구 번 아이언으로 쳐보도록 할게요. 네, 좌측 한 컵 반 쳐보도록 할게요. 나이스 버디. 네, 다음은 사백 미터의 파포홀입니다. 지금 드라이버가 조금 불안한데요. 좀 더 이럴수록 자신감 있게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다음은 백사십 미터 구 번 아이언으로 치도록 하겠습니다.
Apron.
어, 바람이 좀 셀 거라고 생각했는데 좀 덜 셌고 저도 드로우가 좀 덜 먹었고 그래서 에이프론으로 떨어진 것 같습니다. 다음 팔 점 삼사 미터 우측 한 클럽 에이프론에서 돌리고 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오백삼십 미터의 파파이브 홀이고요. 여기도 드라이버 자신감 있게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운이 좋은 것 같습니다. 원래였으면 좀 죽었을 공들도 다행히 안 나가고 살아주는 것 같습니다. 다음 오 번 아이언으로 좋아하는 거리 남길 수 있도록 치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거리 구십 미터고요. 오십육 도 풀스윙을 했을 때 나오는 거리가 제일 좋아하는 거리이기 때문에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네, 백스핀 좀 높게 나오면서 좀 짧았는데 괜찮습니다. 좌측 두 컵 반
여기 보고 치면 됩니다.
치도록 하겠습니다.
Concede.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네, 다음 백팔십육 미터 파쓰리 홀이고요. 저는 육 번 아이언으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발도 밀리고. 이 코스는 파쓰리 네 번 동안 한 번도 <laughs> 온그린에 성공하지 못한 것 같네요. 다음은 이십오 미터 어프로치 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느덧 마지막 홀이고요. 삼백삼십오 미터의 파, 파포 홀입니다. 드라이버 멋지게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행히 멋지게 친다고 했지만 이상하게 맞으면서 죽는 건가 싶었는데 살았습니다. 마지막 오십 미터 어프로치 쳐보도록 할게요. 좀 마음이 들뜬 것 같습니다. 벙커에서 삼십오 미터, 삼십 미터 친다는 생각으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Concede.
감사합니다.